응.
<laughs> 전 마음이 즐거워. 은주도 한번 요 데려왔더니만은 좋다고, 아이고, 일로 다녀야 될 걸 그랬다면서.
네. 아, 이리 다녀야 될 걸 그랬다면서?
어.
음.
아유, 아유, 꽃 이쁘다, 그자?
아우, 예쁘네.
아, 예쁘다.
네.
예쁘게 폈다.
예. 어머니 대문 앞에 한번 서보셔.
아유, 어?
대문, 여기 대문 앞에.
아, 야, 여기?
어. 나 보셔, 나. 찍어드릴게. 어, 네네네. 자, 손을 흔들어 보세요. 네.
<laughs> 아, 이쁘다, 그자.
됐습니다. 네.
담스럽게 피었네.
예쁘다.
어. 이 집이가 눈에 뭐, 고개기를 하더라고.
네?
이 집이가 눈에 고개기를 하더라고.
아, 맞아요, 엄마.
어, 어.
예. 그때 아버지랑 여기 다녀가셨지?
어?
아버지랑 다녀가셨지?
어, 우리 왔어서 몇 번.
음,
이걸 관리하기 힘들다고 이걸 심고 이걸 죽일라 그러잖아, 지금.
음. 음.
이 나무를 심고. 아, 관리하기.
아,
이게 울타리인데 이걸로 이제 울타리 하려나.
엄마 이게 무슨 나무예요?
어?
이게?
이게 직복나무라는 거 아닌가?
아, 측백나무?
어, 어.
아,
야, 여기는 없앴다, 야. 여기는 아예 완전히 없앴네.
아, 그랬네.
이게 뭐, 크면 이게 뭐, 하긴 저거는 너무 관리하기 힘들, 죽인다, 그래, 이렇게, 그죠?
음, 음, 음. 아, 서서히 이제 그렇게 하나 봐.
죽여가지고 죽인다. 아주 이 집이 꽃을 많이 갖고, 근데 건강하게 지내나 모르겠다.
맞아요. 어, 좀 힘들어 보이시더라고, 저번에 뵀는데.
저 땅을 다 붙이잖아. 자기네 땅이잖아, 여기 밑으로.
네. 집을 파시려고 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어?
집을 팔려고 한다고 하시더라고.
이것도 야, 이 집이야.
관리하기 힘들어서.
어, 어.
음,
집 좀 얻어달라는 답을 해줘야 되는데, 뭐, 집이 뭐 마땅하게 있어 답을 해주지.
맞아요.
알아다니기도 힘들어.
그치, 엄마.
어, 가만히 있어 보지, 뭐 또.
음. 아, 그럼 엄마.
전화 하나.
그리고 엄마가 또,
아유, 얻기가 힘들다, 이러지.
엄마가 얘기를 해줘도, 음.
어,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게 전부 다 저 밑으로 다 이 집 땅인기라. 이 집까지.
아, 그렇구나.
어.